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10월 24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조금 전에 검찰이 민주당 안에 있는 8층에 있는 민주연구원에 대한 압수수색을 다시 시도를 해서 일단 당사로 들어갔다. 자, 이런 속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연구원 부원장 김용 이재명 그 민주당 대표가 본인의 이 어떤 분신이라고까지 이야기했던 김용이 대장동 일당에게서 8억 원의 그 대선 자금을 받아서 쓴 혐의로 구속이 됐죠. 자, 그때 이 체포를 했을 때, 김용을 체포를 했을 때 민주당사에 대한 압수수색, 민주연구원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갔지만 민주당 의원들이 막아섰습니다. 막아섰고 뭐 총동원령을 내리다시피 해서 결국 진입을 하지 못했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영장을 발부받아서 지금 진입을 해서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뭔가 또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 지금 만일 이재명 그 대표가 대선에서 이겨서 대통령이 됐으면은 묻혔을 사안들이 지금 속속 그 진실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폭로자가 있죠. 폭로자는 다름 아닌 그 이재명이 이 대장동 관련해서 그렇게 그동안 뭐 중용을 했죠. 중용을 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에 그 영입을 해서 뭐 본부장도 시키고 나중에 여러 가지 직책도 주고 했는데 내 그 측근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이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입니다. 계속 폭로를 하고 있는데 유동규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본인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본인이 국정원의 기획실장으로 가서 이재명을 사찰한 국정원을 확 뒤집어 놓겠다 그런 말까지 했을 정도로 이재명의 이 측근이었죠. 뭐 이재명은 측근이 아니라고 하지만은 그 유동규가 지금 연일 언론을 만나서 폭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어떤 폭로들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까지 하는데 일단 어제까지 나온 폭로들 아침 조간 보시면은 다양합니다. 이제 한국일보 일면 톱 보시면은 이재명, 유동규의 말입니다. 이재명이 김문기를 몰라? 아니 셋이 골프 치고 카트를 타고 다녔는데 골프 치면서 셋이 같이 카트를 타고 다녔는데 이재명 그 김문기를 몰라? 자, 김문기가 이 대장동의 개발이익 그 환수 조항 삭제에 반대를 했던 인물이죠. 그 성남도시개발공사의 팀장으로 있으면서. 그런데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되고 김문기 씨가 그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고인이 됐는데 이재명은 김문기를 몰랐다. 그래서 지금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포 혐의로 지금 기소가 돼 있는 그 상황이죠. 자, 그런데 유동규가 아니 나와 같이 호주 뉴질랜드 다니면서 셋이서 골프를 치고 뭐 셋이 같이 돌았는데 왜 김문기를 모른다고 하느냐, 이렇게 어이가 없다는 그런 반응을 보인 겁니다. 한국일보 인터뷰에서 이른바 대장동 일당에게 받은 돈이 이재명 대선 캠프로 흘러갔고 이재명도 이런 사실을 모를 리 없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미심장한 말인데, 아니 내가 지금 작은 돌 하나 던지는데 저렇게 안달인데 정말 큰 돌이 날아가면 어떡하려고. 자, 큰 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추가 폭로를 예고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유동규가 뭐 급하게 갈 것 없다. 천천히 말려서 죽일 것이다. 자, 이재명을 천천히 말려서 죽일 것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도대체 이 뭐 어떤 약점을 쥐고 있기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그런데 지금 어제 그제 나온 말들을 보면은 상당히 좀 신빙성이 있는 검찰 수사와도 맞아떨어지는 그런 말들이 많았기 때문에 유동규의 입이 상당히 큰 파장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또 이런 말도 합니다. 유동규는 그동안은 뭐 1년 가까이 재판을 했어도 윗선에 대해서는 개입 여부, 윗선이 대장동에 개입한, 윗선 이재명을 이야기하죠. 이재명이 대장동에 개입한 여부에 대해서 입을 다물었는데 지금 180도 달라진 그 이유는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에 대한 이재명 대표 주장에 실망했기 때문으로 보인다. 자, 한국일보는 이렇게 분석을 하지만 뭐 그전에 뭐 가짜 변호사를 이재명 쪽이 가짜 변호사를 나에게 보내서 유동규에게 보내서 무슨 뭐 유동규가 검찰에 어떤 진술을 하는지 염탐을 했다. 배신감을 느끼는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또 아마 검찰에 협조하는 대가로 본인이 좀 선처를 받는 그런 그 부분도 있었겠죠. 자, 그 유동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김문기를 몰라? 나랑 셋이 호주에서 같이 골프 치고 카트까지 타고 다녔으면서 이렇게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2015년 1월에 9박 11일 일정으로 그 호주 뉴질랜드 해외 출장 다녀온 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때 김문기 씨도, 고인이 된 김문기 씨도 딸에게 이 본부장 그리고 시장, 그 이재명 성남시장 그리고 본부장과 같이 골프 쳤다고 자랑삼아 이야기하는 그런 음성 파일도 영상도 공개가 됐죠.
유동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러면 뉴질랜드에서 요트 값은 누가 냈는데, 요트값, 요트를 탄 것 같습니다. 뉴질랜드에서 그 이재명이. 나는 요트 타러 가지도 않았지만 그거 내가 대줬다. 요트 타는 값. 자기는 이재명은 요트 타러 가놓고는 그럼 자기가 받은 게 아닌가? 요트 값을 대신 내줬으니까 자기가 돈 받은 거랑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죠. 이 말은 뭐냐면은 이재명이 나는 뭐 대장동 그쪽에서 뭐 10원 한 푼 받은 적 없다. 사탕 하나 뭐 대선과 관련해서 받은 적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 요트 값은 내가 내주는데 그럼 그 이재명이 받은 거 아니냐 이 이야기죠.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유동규 지금 배모 씨가 배소연 씨를 이야기하죠. 그 김혜경 경기도청 성남시청 경기도청에 특채돼서 김혜경 씨의 시중을 드는 그 전담 역할을 했던 그 법인카드, 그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으로 지금 기소되어 있는 배소연 씨가 여자 유동규 아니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여자 유동규다. 본인처럼 여자 유동규다. 이재명 대표 배우자 김혜경 씨의 수행비서 역할을 했다고 알려졌고 법인카드 유용 의혹에 연루돼서 재판에 넘겨져 있는데 지금 이재명은 법인카드는 김혜경 씨가 아니라 배소연 씨가 쓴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발뺌을 하고 있죠. 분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유동규는 자기처럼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다. 나를 모른 척한다. 그러니까 분리를 한다. 꼬리 자르기를 한다. 자, 그래서 배소연 씨가 남자 유동규 아니냐 이렇게까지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국일보 아래 기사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은 퇴장당하는 후진타오 전 수석 사진을 이쪽 쭉 배치를 했는데 후진타오 전 수석이죠. 후진타오 전 수석이 이번에 중국의 뭐 1인 천하를 이룬 시진핑에게 뭔가 말을 걸다가 보안 요원들에게 제지를 당해서 퇴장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퇴장을 당하고 마지막에 리커창 총리의 어깨를 두드리는 이 장면인데 이게 바로 이 일종의 권력의 무서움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죠. 시진핑이 어제 이 3기 연임을 하면서 그 전에 이 핵심이었던 그 정파, 그러니까는 권력의 핵심 중에 하나였던 공청단, 공산주의 청년당의 이 핵심이 후진타오입니다. 그런데 이번 당대에서 공청단 계열 인사들을 대거 퇴진시켰죠.
그 리크창을 비롯해서. 자, 그러니 뭔가 항의를 하다가 전임 국가주석이 시진핑에 의해서 쫓겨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권력이 상당히 무서운 것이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재명이 권력을 잡았으면은 이런 부분들이 다 묻혔을 텐데, 좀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들 하면 아찔하기도 합니다. 막 돈이 막 정치 자금이 대선 자금이 뭐 억대 뭐 또 감춰진 게 얼마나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오가고 무슨 청탁을 하고 막 그 입막음을 하고 이런 일들이 만약에 이재명 정권이 됐으면 전부 다 묻히고 또 새로운 그 또 비리들이 저질러졌겠죠. 자, <clears throat> 유동규 씨는 지금 언론 인터뷰뿐이 아니고 검찰에서도 어떤 진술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이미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과 문재인 정권의 검찰, 이 문재인 정부를 수사를 하던 윤석열 그 사단을 퇴진시키면서 축출하면서 그 자리에 차고 앉았던 검찰 간부들, 이재명과 문재인 검찰 간부들의 검은 커넥션, 이까지 술술 불었습니다. 이 부분은 어제 제가 소개를 드린 부분인데 조선일보 톱 보시면은 이 검사장과 얘기됐다. 그래서 김용이 입원을 지시했다. 유동규의 검찰 진술 내용입니다. 검사장과 얘기가 됐으니까 그 뭐냐면은 그때 유동규가 압수수색을 받던 날, 압수수색을 당한 날 그때 그 김용, 정진상, 이재명의 핵심 측근들과 통화를 했죠. 그때 김용이 자, 검사장하고 다 이야기가 됐으니까 그냥 입원하면은 체포 안 할 거야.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상당히 이거 엄청난 사건이죠. 이게 만약에 진실 사실이라면은 이재명과 문재인 정권 검찰이 또 커넥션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작년 9월에 유동규의 <clears throat> 검찰 진술입니다. 작년 9월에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검찰 압수수색 후에 김용 부원장이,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정진상 실장, 현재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이죠. 그때 뭐 경기도 정책실장이었습니다. 정진상 실장이 수사를 지휘하는 이종수 검사장과 이야기가 다 됐다. 입원하면은 검찰이 체포하지 않기로 했으니 병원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종수 검사장은 서울중앙지검 검사장이었죠. 그때 대장동 사건을 총괄 지휘하는 위치에 있었는데, 박범계 당시 법무부 장관의 고등학교 후배고 친문재인 정권의 검사였죠. 자, 그 검사가 대장동과 관련해서 수사를 본인이 지휘를 하는데, 그 본인이 지휘하는 사건의 핵심 관계자가, 핵심 인물이 키맨이 유동규인데, 유동규가 체포하지 않을 테니까 그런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 병원에 입원해버려라. 이렇게 이재명의 복심에게 이야기를 했다는 이야기. 그 스토리입니다.
황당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유동규 씨는 또 이런 진술도 했습니다. 정진상이 통화를 했는데 압수수색 직전에 정진상이 휴대전화를 버리라 이렇게 지시를 하더라. 그리고 이것 때문에 지금 검찰은 유동규 씨 진술의 진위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고 증거인멸, 회유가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는지 등에 대해서도 수사 중이다. 이재명 쪽의 증거인멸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회유 이런 것까지 새로운 범죄 혐의죠. 또 유동규는 검찰 진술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정진상 실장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내 문제로, 그러니까 유동규 문제로 이종수 서울중앙지검장과 지금 술을 마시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들었다. 자, 술집에서, 유흥주점에서 이 작당을 하는 거죠. 검사장과 피의자 측이. 자, 이런 일이 문재인 정권 때 있었다는 겁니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대장동 사건 수사를 지휘하고 있었던 이종수. 근데 뭐 물론 이종수는 어제 입장문을 내서 관련 사실을 부인하고 있지만, 자, 수사 결과 밝혀지겠죠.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면은 다 밝혀질 겁니다. 그리고 또 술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유동규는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건 정진상이 유동규를 봐주기 위해서 이종수 검사장과 술자리를 가졌다는 이야기고, 자, 동아일보는 이런 또 별도 기사를 씁니다. 유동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진상과 100번 넘게 술을 마셨다. 검찰에서는 접대한 구체적 날짜를 특정하고 있다. 자, 그 이재명은 뭐 유동규 뭐 측근이 아니라 이렇게 하고 내 측근이라고 하면 정진상, 김용이다 이렇게 했는데 정진상과 유동규가 100번 넘게 술을 마셨다. 왜 술을 마셨겠습니까? 친해서가 아니죠. 어떤 대장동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편의를 봐주고 하는 대가로 유흥주점 가서 술을 사 먹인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지금 하나씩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죠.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이 2013년경 위례신도시도 이쪽 일당이 한 겁니다. 대장동 일당이. 그리고 대장동 개발사업 민간사업자들로부터 지속적으로 금품과 향응을 제공받았을 가능성에 대해 수사를 하고 있다. 이 언론 인터뷰에서 유동규가 정진상이 나하고 술을 100번, 1000번 마셨는데, <laughs> 100번, 1000번 마셨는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어도 숨길 수는 없는 것이 행적이다. 그래서 정진상 실장 접대 사실을 언급을 했다. 행적은 가릴 수 없다. 그거 가면 뭐 유흥주점 가면 다 영수증 그때 결제했던 내용이 다 있겠죠.
또 유동규가 유흥주점에서 정 실장 등과 함께 술을 마시면 그날 술값은 누가 계산하느냐. 대장동 일당인 남욱 변호사와 정영학 회계사 등이 대신 내주는 방식이다. 유흥주점에 두 사람 또 뭐 몇 사람 더 있었겠죠. 한 번 술 마시면 100만 원 정도는 듭니다. 그러면 뭐 얼핏 계산을 해도 이 100번, 1000번 이렇게 하면은 엄청난 그 접대가 이루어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검찰은 또 유동규가 2014년 성남시장 선거를 앞두고 대장동 개발 사업자들로부터, 지금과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선 때 8억 원 받은 거 외에 2014년 선거 때 1억 5천만 원을 현금으로 또 받아서 1억 원은 김용에게 주고 5천만 원은 정진상에게 주고, 이런 진술도 지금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복마전이었던 셈입니다. 자, 또 유동규, 또 다른 인터뷰 내용입니다. 중앙일보는 삼면기사에 이재명을 겨냥을 합니다. 유동규가. 이재명이 명령한 죗값을 받아야 된다. 명령한 죗값은 이재명이 받아야 된다. 자, 이렇게 대장동 관련해서 뭐 이재명의 명령 없이 정진상이든 김용이든 이렇게 돈을 달라고 하고 움직였겠느냐. 자, 김용이 20억 원 달라고 했다고 지금 진술을 했죠. 자, 이재명이 모르게, 이재명의 대선 자금인데 이재명 모르게 했겠느냐. 그래서 명령한 죗값을 받아야 된다. 지금 지난 20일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의 입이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화약고가 됐다. 자, 중앙일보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앞으로 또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명령한 죗값은 이재명이 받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연일 폭탄 발언을 쏟아붓고 있다. 이재명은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뭐 대선 자금 운운하는데 불법 자금은 1원도 쓴 적이 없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이 유동규는 아니 돈을 요구해 가지고 실컷 받았을 때는 언제고 만난 적도 없다고 해? 내가 유령을 만났나? 검찰에 가서 다 이야기하겠다. 자, 이재명 입장에서는 지금 오금이 저릴 정도일 겁니다. 이 정도 나오면은. 자신만 희생양을 만드는데 배신감을 느낀 유동규가 변심을 했고, 특히 위례 비리 추가 기소가 된 이후에 태도를 바꿨다. 김문기 몰랐다는 이재명에도 충격을 받았다. 검찰은 이재명 주변에 대한 수사를 좁혀가고 있다.
자, 구속이 되는 김용을 또 소환을 해서 7억 원, 그 1억 원은 유동규가 배달 사고 본인이 착복을 했다고 했죠. 7억 원을 용처를 첫 조사를 했는데 이 7억 원 용처가 또 다른 내관이 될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그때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이 7억 원을 썼는데 7억 원 플러스 알파죠. 또 얼마 더 있는지 모릅니다. 그 엄청난 돈을 썼는데 그때 이 경선 과정에서 이낙연 또 정세균 후보에 비해서 이재명 후보는 상당히 당내 세력이 약했죠. 경선을 하는데, 후보 경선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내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금품을 살포했을 가능성, 이 가능성까지 지금 거론됩니다. 그러면 금품을 누구에게 살포했느냐? 민주당 조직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겠죠. 만약에 그 돈이 거기에 쓰였다면. 그래서 검찰이 그 용처 어디에 사용했는지를 지금 캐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폭발이 일어날 가능성, 대선 자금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발칵 뒤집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민주당 지도부는 일치 단결해서 싸우자. 본인들도 다 걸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일치 단결해서 싸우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당 내부 일부에서는 이재명 퇴진론, 제가 이재명 실각 가능성을 몇 차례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이재명 퇴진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 3면 보시면은 야당 지도부는 일치 단결해서 싸우자. 잘못하면 우리도 망한다. 이건데 그것과 별로 관련 없는 어차피 뭐 크게 망할 것도 없는 친문, 그러니까 비이재명, 반 이재명 이쪽에서는 퇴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 되면은 당대표가 더 이상 검찰 수사를 막아서기 위해서 우리가 동원이 돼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죠. 세 사람을 일단 대표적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민주당에서 나온 이재명 비판, 김해영 전 의원. 김해영 전 의원은 이 쓴소리를 민주당 안에서 많이 해서 아웃사이더로 돼 있죠. 김해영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님, 이제 역사의 무대에서 내려와 주십시오. 퇴진하라는 이야기죠. 설훈 의원, 원래 동교동계, 김대중 전 대통령의 동교동계 출신인데 대선 후보 경선 때 이낙연 캠프의 자장이었죠. 설훈 의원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터질 줄 알았다. 그래서 나는 그때 대표로 나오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대표직에서 물러나라는 이야기고, 또 한 사람, 그 전재수 의원, 부산의 전재수 의원은 부산 친노, 친문 이쪽이죠. 이재명 대표가 방위산업체 주식을 갖고 있는 있는 데 대해서 국방위원이면서 실망스러운 측면이 분명히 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해서 지금 이재명의 그 지지자들에게 문자 폭탄을 맞고 있는 세 사람이죠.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아무래도 이 대표 측근이 구속되다 보니 이 대표 이재명의 사퇴 가능성, 그리고 사퇴 시 대안, 누가 그러면 당을 맡을 것인가, 비대위 꾸려지겠죠. 그 이야기까지 벌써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민주당 인사들은 검찰이 이재명에게 적용할 구체적 혐의 내용이 드러나는 순간, 구체적 혐의 내용이 드러나는 순간이 분기점이 될 수 있다고 입을 모았다. 구체적 혐의는 뭐 뇌물이냐, 정치자금법 위반이냐, 뭐 다른 또 뭔가 드러날 수가 있죠. 그래서 민주당 한 국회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합리적으로 의심할 만한 정황이 나오면 현재까지는 이재명 지키기 이렇게 통일이 돼 있는 당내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미 이재명을 향한 비판 목소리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 것도 지금 대표 취임 직후와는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다. 대표 취임 직후에는 누구도 그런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 좀 뭔가 이재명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지 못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달라졌다. 그리고 당 일각에서는 포스트 이재명, 다음은 누가 할 거냐, 누가 당을 이끌 거냐, 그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야권 관계자의 코멘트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불법 정치자금에 연루됐다는 명확한 증거가 나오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총선을 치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비대위를 또 꾸려서 총선을 대비해야 된다. 그런데 벌써 이름이 나오는데 누구냐? 이낙연, 지금 미국 가 있죠. 전 대표. 김부겸 전 국무총리, 대구 출신이죠. 그리고 우상호 의원 등이 비대위원장으로 벌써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가 여의도 정치판에서 나오면 이제 이재명은 다시 재기하기 어렵습니다. 재기하기 어려운데 본인은 어쨌든 당대표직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 검찰에 소환이 되더라도 뭐 나 바빠, 당무에 바빠 이렇게 저 핑계를 댈 수 있고 또 야당 탄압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당대표직을 지키려고 하지만은 민주당 일각에서는 저 이재명 당대표직을 계속 지키려고 하다가 민주당 오늘도 뭐 압수수색을 당하고 했죠. 그러면 민주당이 다 망한다. 그러면 다음 총선에서도 지금 169명의 금배지가 있는데 우수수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위기감을 느끼기 때문에 퇴진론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민주당 사정은 또 복잡한 게 있죠. 문재인 전 대통령도 지켜야 됩니다. 친문 입장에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도 지켜야 되고 이재명도 지켜야 되고 친문은 문재인 지켜야 되고 친명은 이재명 지켜야 되고 참 복잡한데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수사망도 좁혀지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포위됐죠. 동아일보 오명 기사 보시면은 어제 서욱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서해 피살 사건 관련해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이 영장에 보면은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발부를 했는데 검찰이 청구한 영장에 보면은 서훈 전 청와대 안보실장, 서주석 전 청와대 안보실 1차장 둘 다 공범으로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범. 그건 두 사람에 대한 구속영장도 청구를 하겠죠. 소환도 하고. 그러면은 그 위에 또 있는 꼭대기에 있는 문재인 전 대통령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서욱 전 국방부 장관, 김홍희 전 청장, 계양경찰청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검찰에서는 정부가 이대준 씨, 서해 공무원 이대준 씨 피살 당일에 시신 소각까지 다 알았는데 이 사실을 은폐를 하다가 보도가 되니까 월북 모르러 갔다. 자, 이런 수사 결과를 영장에 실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서훈, 박지원 전 국정원장도 조사할 것 같아. 이런 이야기고. 자, 문재인 대통령, 지금 국민의힘 안에 해양수산부 공무원 피격 사건 태스크포스, 진상조사 태스크포스가 구성이 되어 있죠. 거기 위원장이 하태경 의원인데, 하태경 의원이 어제 페이스북에 이렇게 씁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본인도 월북 조작의 공범인지, 본인이 다 지휘해서 공범인지, 아니면 부하들의 월북 조작에 쏘가 넘어간 무능한 대통령인지 입장을 밝히라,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공범이냐, 무능한 대통령이었느냐, 입장을 밝히라, 이렇게 촉구를 했는데, 일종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문재인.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제 트위터에 책을 한 권을 추천을 했는데, 어제 추천했습니다. 다 이 상황과 관련되어 있겠죠. 어제 추천을 했는데, 요즘 가끔 뭐 이상한 책들을 막 추천을 하죠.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지지층을 결집하기 위한 책을 추천하는데, 어제 추천한 책은 소설인데, 제목은 이겁니다. 아버지의 해방일지. 아버지의 해방일지. 빨치산의 딸이, 과거 빨치산 활동을 했던 사람의 딸이 아버지의 삶을 회고하는 내용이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나라 현대사의 아픔을 뭐 그렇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 문재인이 갑자기 이 책을 추천하면서 책을 추천하는 마음이 무겁다. 책을 추천하는 마음이 무겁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건 뭐냐 하면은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당, 그 원외 당협위원장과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북한을 따르는 주사파는 진보도 좌파도 아니다.
협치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주사파, 그러니까 진보 좌파, 그 건전한 이 정말 이 진보 세력, 좌파 진영, 이 세력과는 협치를 할 수 있지만, 아니 남북 분단 상황에서 북한 김일성주의를 추종하는 주사파, 주체사상파, 여기는 진보 좌파와 같은 것도 아니고 별개의 세력이고 우리의 협치 대상이 아니다. 이 말을 한 겁니다. 당연한 말이죠. 자, 그런데 문재인은 이것을 겨냥을 해서 이 책을 추천하는 마음이 무겁다. 주사파와 빨치산을 지금 연결시키는 거죠. 자, 이것은 또 하나 국민 편가르기를 시도를 하는 겁니다. 지지층에게 호소를 하는, 나를 좀 지켜달라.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재명은 서울에 있으면서 당대표직을 맡으면서도 정말 자불안석인데, 문재인은 평산마을의 산골에 있으면서도 몸은 산골에 있지만 자불안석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본인들이 만들었고, 그것이 지금 인과응보가 되는 시점인 겁니다. 조간 딱풀이었습니다.